대학생 오페라 페스티벌에 선정된 본교 피가로의 결혼의 막이 올랐습니다. 한국적인 멋을 오페라에 접목시킨 색다른 공연 현장에 이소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번 달 1일부터 3일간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대학 오페라 페스티벌에 선정된 본교의 피가로의 결혼이 열렸습니다. 대학 오페라 페스티벌은 신예 아티스트 발굴과 오페라의 저변 확대라는 취지로 기획되어 예술의 전당이 올해 처음 마련했습니다. 올해 선정된 3개의 학교 중 본교가 첫 공연을 선보이게 된 가운데 3일간 약 5천여 명의 관객들의 발걸음을 모았습니다.
예술의전당 오페라하우스가 이게 전문 그런 오페라단 외에는 무대에 설 수가 없어요. 학생들은 원래. 근데 이화여대가 특별하게 선정이 됐습니다. 이번에.
합창과 오케스트라에는 본교 교수와 성악과 관현악과의 재학생, 대학원생 및 졸업생 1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저희 관현악과 학생들이 자신들의 시간들을 다 투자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요. 노력한 만큼 좋은 공연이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특히 이번 공연은 모차르트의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을 한국적으로 각색해 연출했습니다. 극중 백작과 마르첼리나를 각각 춘향전의 사또와 뺑덕어멈으로 비유해 표현하는 등 원작과 동일한 내용을 조선시대로 옮겨와 색다른 재미를 더했습니다.
모차르트의 오페라인데 여기다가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배경으로 오페라를 새롭게 각색해서 되게 새롭게 다가왔고 앞으로도 이런 공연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적 소통이 돋보였던 이번 오페라는 본교가 대학 오페라 페스티벌의 첫 공연을 맡아 더욱 의미 있었습니다. EUBS 이소담입니다.